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잠언 26장 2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26장 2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세 절밖에 되지 않아서 모두 다 한 목소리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6장 20절 말씀부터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혹이 말하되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잠언 그 26장의 말씀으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지혜자는 성경 속에 등장하는 혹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 혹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종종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혹이 가로되, 혹이 말하되, 혹이 전하되. 이런 표현 우리가 종종 찾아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혹이란 다른 사람의 말을 전하거나 다른 사람의 의견을 전달하는 사람들을 모두 통틀어서 칭하는 대명사격인 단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특히 성경은요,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혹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혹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혹의 모습을 하나님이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20절과 21절 말씀에서 우리는 말 옮기기 좋아하는 사람 곁에서 분쟁이 끊임없이 발생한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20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라고 말이죠. 성경은 여기서요, 불을 다툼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나무를 말쟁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불을 태우는 것이 나무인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다툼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이 말쟁이, 오늘 우리가 찾아볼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혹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사는 곳에는 언제나 어디서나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냐? 우리 주변에 이 부정적인 의미의 혹이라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간에 어떻게 분쟁이 발생할까요? 첫 번째, 서로 간에 어떠한 특정한 계기로 인해서 오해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 오해가 풀어지지 않으면 사람의 감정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의 감정이요, 굉장히 격해지다 못해 이제는 내가 원하지 않는 말을 나의 입술에서 선포하고 그 사람에 대한 악담, 저주를 내가 말하는, 내 의도와는 다른 이런 다툼과 분쟁과 싸움 속에 우리가 휘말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람의 감정은요, 쉽게 불타오르는 것만큼 또 시간이 지나면 쉽게 가라앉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 진정이 된다면은, 내가 왜 그때 그런 말을 했지? 이 사람이 혹시 다른 뜻에서 이런 말을 한 게 아닐까라는 이런 진정 상태에 들어가게 되고요. 내가 조금 더 나의 감정이 많이 진정이 된다면 나와 다툼을 일으켰던 그 사람과 대화를 통해서, 합의를 통해서 우리들의 오해를 풀고 우리들의 분쟁을 아름답게 마무리 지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마치 활활 타오르는 불에 장작을 집어넣지 않으면 그 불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 꺼지는 것처럼 인간과 인간 사이의 분쟁에서도 우리의 감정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조금씩 조금씩 진정이 되면 사람과 사람 간의 이 분쟁, 싸움, 다툼이 쉽게 잦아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우리 삶의 모든 경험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주변에서 도무지 이 분쟁과 다툼이 멈추지가 않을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바로 이 21절의 말씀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니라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나와 저 다투는 당사자 간의 감정이 진정될 수 있음에도 이 세상 가운데서 분쟁과 다툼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요, 바로 말을 옮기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불이라는 다툼 가운데 시비라는 장작을 계속해서 공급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21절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혹은요, 언제나 우리의 주변에 존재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요, 자신의 오해나 자신의 실수로 인해서 또는 자기의 기쁨, 자기의 즐거움으로 인해서 당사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이곳으로 옮기고 또 이곳에 있는 말을 저곳으로 옮김에 인해서 이 세상 가운데 사람과 사람 사이에 발생했었던 이 오해들을 점점 더 키우고 점점 더 복잡하게 만드는 부정적인 역할을 이 세상에서 계속해 만들어 나간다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다는 것이죠. 마치 타오르는 불에 끝없는 장작을 공급하듯 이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혹은 다른 사람 말하기를 좋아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 내가 더 많이 안다는 것을 자랑하고 내가 다른 사람을 시기하여 그 사람이 하지 않은 모든 말들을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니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 가운데 분쟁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부정적인 의미의 혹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분쟁과 다툼이 절대 끊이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또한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22절 말씀에서 성경은 또한 이렇게 기록합니다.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라고 말이죠. 여러분, 타인에 대한 나쁜 소식을 전하고 타인에 대한 거짓된 말을 전하며 우리가 타인에 대해 뒷담화를 하며 살아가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전하는 말은요, 우리에게 굉장히 재밌게 들리고 우리에게 굉장히 유익한 정보처럼 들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요, 이 부정적인 의미에서 혹이 전하는 말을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죠? 별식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별식, 별미라고도 표현되는 이것 무엇일까요? 굉장히 맛있고 특별한 음식과 같이 우리가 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소문 굉장히 좋아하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10대도 20대도 30대도 40대도 제일 관심이 많은 정보가 무엇일까요? 연예계 정보라고 합니다. 너 그 얘기 들었어? 방송에서 나올 때는 너무 정직하고 너무 선하게 보였던 그 사람이 사실 바람을 폈대. 사실 이런 일을 했대. 이런 말을 나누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많은 즐거움을 얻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내 주변에 잘 나가는 사람들에 대한 험담, 그리고 나보다 옛날에 잘 나갔으나 지금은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들의 그 나약해짐을 우리가 평가하는 것을 우리가 너무 기쁘고 즐거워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우리는 특정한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도무지 손쓸 수 없는 자들만 부정적인 의미에서 혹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사실 나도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모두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혹, 남 말하기를 좋아하고 남에 대한 소문을 즐겨하고 그것을 나 혼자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나의 상상을 더하여 계속 소문을 부풀리고 부풀려 가는 자들이 바로 이 별식과 같은 흥미롭고 유익해 보이는 말을 만들어내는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혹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의 입에 별식과 같이 너무나 맛있고 너무나 즐거운 이 음식이요, 단순히 나의 입에서 즐거움을 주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의 육신이 어떻게 될까요? 좋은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 육신이 건강해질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나쁜 음식을 먹었을 때 우리의 육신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육신이 병들고 우리 육신이 죽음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만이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타인에 대한 악한 말을 전하고 타인에 대한 거짓적인 정보를 전하는 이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혹이 전하는 모든 말이 다시 우리의 육신 속으로 들어와 우리의 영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성경 말씀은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음식이 나의 육신을 건강하게 만들고 나쁜 음식이 나의 육신을 해롭게 만드는 것처럼 타인에 대한 악한 모든 말들이 나의 영혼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나의 영혼을 오염시키며 결국 나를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로 인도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의 22절 말씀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무엇일까요? 나와 상관이 없는 다른 사람에 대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루머, 입소문을 좋아하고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뭔가 우리들끼리만 모여서 비밀을 나누는 것처럼 그 사람의 험담을 하고 그 사람에 대한 잘못된 소문을 나의 상상력을 더해서 마구마구 부풀려가면서 맞아 맞아, 걔가 사실 그랬던 게 내가 걔 표정을 보아하니 뭔가 관상이 안 좋아 보였어. 걔는 MBTI를 봐도 성격이 안 좋아 보이고 겉밖에 AB형이라 사이코 같았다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타인에 대한 안 좋은 소식, 타인에 대한 거짓 정보, 타인에 대한 입소문을 가지고 우리 스스로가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가 너무나 많지는 않으십니까? 하지만 성경은요, 이 타인에 대한 모든 안 좋은 소문을 전하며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죄로 규정하고 계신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즐거운, 우리의 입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별시와 같은 이 타인에 대한 부정적이고 거짓된 모든 소문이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지켜보시고 기억하시며 하나님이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행위를 죄악된 자의 행위, 하나님이 보시기에 범죄하는 자의 행위로 규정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타인에 대한 좋지 않은 말은요, 나의 영혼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 말씀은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타인에 대한 안 좋은 말은 타인에게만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분쟁을 만들어내는 세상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 대한 직접적인 안 좋은 말을 내뱉고 선포하고 거짓 증언을 한 나 자신에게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그 모든 말이 나의 뱃속 깊은 곳으로 내려가서 나의 육신에, 나의 영혼에 모든 부정적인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부정적인 혹으로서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죄악으로 여기신다라면은 이제 우리가 부정적인 혹에서 벗어나 이제 긍정적인 혹으로서 살아가야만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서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부정적인 혹이 타인에 대한 잘못된 소문을 퍼뜨리고 타인에 대한 뒷담화를 하며 타인을 저주하고 타인을 깎아내린다면은 긍정적인 혹, 하나님이 기뻐하신 혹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복음을 전해야 하고요. 무엇보다 타인에게 위로와 격려와 칭찬과 사랑의 말을 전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혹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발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까 우리가 부정적인 말을 했을 때 우리의 영혼에 부정적인 영향이 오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긍정적인 혹으로서 사랑과 위로와 격려와 칭찬을 하며 살아갈 때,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때를 얻든 때를 얻지 못하든 하나님의 복음을 이 땅 가운데 전하며 살아가는 혹이 될 때, 우리의 모든 선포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전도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에 좋은 영향이 미쳐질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말을, 우리의 행위를 기뻐 받으시며 그 기쁨에 대한 표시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혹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긍정적인 의미에서 혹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제는 세상을 무너뜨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분쟁을 만들며 나 자신을 심판으로 이끌어가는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혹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말을 하고 살아가며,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며 살 수 있는 긍정적인 혹으로 말하며 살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